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곡은 찬송가 190장 샘물과 같은 보혈은 새 찬송가 258장입니다. 이 곡은 4분의 4박자의 못 갖춘 마디로 시작되고요. 4분의 4박자라고 하는 것은 한 마디 안에 4분음표가 4개가 있습니다. 찬송가는 가사가 있어서 오른손 악보와 왼손 악보가 좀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지만 오른손을 위주로 연습을 하고, 그리고 왼손은 두 성부 중에 아래 베이스 음을 중심으로 악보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찬송가에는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의 노래 악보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실 피아노 악보는 아닙니다. 이 노래 악보를 피아노로 적절하게 맞춰서 쳐야 하기 때문에 악보 그대로 연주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일단 노래 멜로디인 소프라노를 먼저 쳐보겠습니다. 네, 첫 줄만 쳐봤는데요. 알토 음을 한번 같이 쳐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잘 보면 샘물에서 샘음표가 위에 기둥은 소프라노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기둥은 알토를 말합니다. 그래서 알토는 도만 해당이 되고요. 미는 소프라노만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알토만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이렇게 되고요. 소프라노만 샘물 하고 움직이게 됩니다. 3도가 이어지는 부분, 자, 물과 같 여기에도 있고요. 뒤에 보면은 피로다 할 때 피로 이런 부분도 다 치면 물론 좋겠지만 조금 지저분하게 들릴 수 있거든요. 그죠? 페달을 눌러도, 그죠? 이런 부분에서는 소프라노를 방해하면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알토를 조금 빼서 소프라노 음이 방해가 되지 않게, 이렇게 되지 않게 최대한 멜로디가 연결이 되도록 이렇게 되죠. 이 임마누엘 할 때 마음도 엘토 미를 치기 위해서 그 전 소프라노 미를 띄어버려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럴 때는 굳이 마의 미를 안 치셔도 돼요. 그래야지 소프라노 음이 연결됩니다. 안 치셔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베이스를 한번 쳐볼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멜로디, 그 다음에 베이스, 외성을 정확하게 연습을 하고 나서 내성, 테너와 알토를 같이 치시면 좋겠습니다. 찬송가를 잘 치는 방법 중에 하나가요, 코드를 배우시면 훨씬 편리합니다. 주요 삼화음, 그래서 배우셨을 거야. 도미솔, 파라도, 솔시레. 자리 바꿈해서 도미솔, 시레솔, 도파라, 1도, 4도, 5도. 이 3화음을 기억하고 계시면 찬송가 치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 첫 줄만 한번 쳐볼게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배우고 싶은 찬송가가 있으면 아래 댓글을 달아주세요. 행복하세요.